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네, 오늘은 다시 이 이 차 표준 미분 방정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phasor를 해도 라플라스를 해도 결국에는 여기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음, 보니까 저희가 회로 이론에서 다루는 적어도 음, 뭐 전자회로까지는 아니더라도 회로 이론에서 나오는 경우 이 미분 방정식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설령 전자회로를 가서도 이 기초가 쌓여, 쌓여 있으면 음, 훨씬 수월할 것 같아서 이거를 이해를 해야겠다는 음, 강박, 뭐 집념이 좀 생겨버렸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저번에 이 차 표준 미분 방정식을 스프링, 질량 스프링 상황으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설명까지는 아니었고 간단한 소개였는데 그 이번에도 그렇게 설명 같은 느낌이라기보단 어 그냥 상황 설명과 아 내가 뭘 고민하고 있는지 약간 그런 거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기 M은 질량, C는 어 마찰력, K는 회복력, 스프링이 되돌아가려는 그 K 회복력, 에프티는 어 이렇게 힘을 주는 것 외부에서 요걸 나타냅니다. 알엘씨의 회로 있잖아요. 직렬이라면 요렇게, 병렬이라면 요렇게, 이렇게 식이 세워지고 본질적으로는 원리는 저희가 지금 알, 모르는 걸 지금 알려고 하는 걸 알면 자연스럽게 아, 어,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히 말하면 알엘씨의 어, 원본이고 정확히 이 스프링 댐퍼와 뭐 매칭되는, 매칭해서 대조할 수 있는 어, 그런 식이래요. 그럴 때는 이제 Q 전하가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물리적으로 그리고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결국에는 이해를 하려면 이 Q를 라는 변수를 포함한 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배경 지식을 몇 개 가져왔는데 그마저도 제가 약해서 갈 길이 멀다는 걸 좀 깨달았습니다. 일단 capacitor 같은 경우는 Q는 씨브이인데 이게 보니까 어 그 C가 그 정, 여기 capacitor가 이렇게 있어요. 제, 제 느낌에는 제 느낌입니다. capacitor가 크면 클수록 이게 커져가지고 이런 게 커- 커지거나 뭐 그래가지고 음, 전, 전 용량이 커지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용량이 커져가지고 이 전하가 많으면 어, 이 전, 전하가 여기에 많이 쌓이면, 엄청 많이 쌓이면 어, capacitor는 그대로니까 voltage가 뭐 올라갈 수 있는 양이 좀 더 올라간다. 약간 볼피, voltage가 전압이 전압차가 좀 더 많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판이 크면 클수록 C, C가 크면 클수록 Q가 올라가도 올라갈 수 올라가도 Q가 올라갈 수 있는 최대량이 많다. V가 전압이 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가- 감당할 수 있는 전압이 올라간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네, 약간 이런 거. 그 다음에 I는 디큐 디티잖아요. 전하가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변화량. 그래서 Q는 씨브이를 Q 대신에 집어넣으면 네, C dv dt 저희가 아는 그 식이 나오죠. 네. 그리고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 얘가 에너지 저장이 그거잖아요. 공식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에너지 저장에 있어서 조금 어, 먼저 이해를 하- 해야 될 것 같고, 또 인덕터의 경우는 얘도 참 난감한데 <laughs> 네, 그 람다 람다가 나오더라고요. 람다가 람다가 이제 자속을 말하는 것 같은데, 아, 네, 잠시만요. 음, 음, 네. 아, 이게 제가 혹시 식이, 식이 잘못됐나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좀 고민 단계에 있어서 그런지. 근데 맞네요. 이건 맞는데 아, 고 근데도 음, 네. 아무튼 람다는 엘아이라고 하네요. 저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인덕터 이런 건데 자속인데 아직 그 음, 근데 요거를 이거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 않아서 그저 저에게는 이게 공식으로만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아, 흥미를 잃지 않으려면, 단순히 외, 외우기로 하지 않으려면 네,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돌아가는 것 같지만 돌아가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예, 저, 저 레지스터 전압은 이렇게 되죠. 저항이 흐르면, 아니, 아니 전류가 흐르면 어, 원래는 그냥 전압이 안 생기고 훅 가는데 저항이란 게 있으면 전압이 생기는 이런 저, 전압이 생기는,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깨달은, 그래서 이제 뭐 매- 매칭을 하자면 직렬 RLC 기준으로 직렬은 이 경우입니다. 이게 직렬, 이게 병렬이에요. 똑같은데 그냥 똑같은데 그냥 뭐를 인풋으로 하냐 이거에 따라서 그냥 살짝 식이 달라질 뿐 원리는 같다고 합니다. 근데 그걸 또 아, 그렇구나 라고 하기에는 아, 제가 너무 찝찝해서 그거를 알기 위해서 일단은 이제 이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 스프링 댐퍼, 그 스프링 질량 시스템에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근데 직렬이니까 직렬 그냥 기준으로 볼게요. 직렬 이 상황을 봤을 때 이 질량을 나타내는 게 인덕턴스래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음, 마찰력이 resistor. 이거는 왠지 모르게 그냥 감이 좀 잘 온 그냥 그런가 보다 할 것 같은데, 그쵸? 얘는 어? 어 그래? 약간 이런 느낌이고, K도 이 그 K는 스프링 회복력이죠. 회복력이 왜 커패시턴스의 역수일까? 여러 <laughs> 설명을 못 하겠어요. 근데 그거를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다 이어지는 거라서. 그리고 변위, 변위라는 게 이게 여기 여기 기준으로 원래 있던 점 어, 좀 당기면은 변위가 늘어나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변위 y는 Q래요. 그래, 뭐 전하가 뭐 여기서 계속 Q, Q 나오잖아요. 하, 이것도 감이 잘 안 오고. 속도, 그러니까 여기 Q prime이 아니 Y prime이 속도잖아요. 그래서 마찰이랑 관련이 있는 건데, 그래서 이 속도는 I, 이 속도 Q, 아 Q prime은 어 여기서 Q prime이 아 여기서는 이제 이게 I잖아요. Q Q가 결국엔 아이티거든요. 아니 어 이게 I잖아요. Q prime이 I. 그래서 음 근데 제가 이렇게 버벅거리는 것처럼 얘가 아 그쵸. 얘가 얘 Q prime이 I고 Y prime이 와, 와, what? <laughs> 죄송합니다. Q prime이 음 그냥 관련이 있대요. Q, 아 그러네. Q prime이 I잖아. 이게 그냥 Q prime이니까 Y prime은 Q prime이다. 아무튼 이것도 잘 이해가, 그러니까 뭐 이해 안 가는 거죠. 설명을 못 하겠으니까. 힘은 function, 그러니까 입력을 브이티로 하고, 근데 이게 와닿지가 않나요.
와닿지가. 그래서 이거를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걸 알아야 어, 결국에는 알엘씨로 어, 구성되는 회로 이론의 모든 어, 기초가 선형 선형 회로의 선형 회로의 기초가 라플라스 S 도메인 통해서 통하 뭐 그거를 관통해서 필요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제가 또 알아봤는데 표준 이차 미분 방정식이란 게 있대요. 막 공, 뭐 진동, 뭐, 뭐 그런 운동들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요걸로 설명이 된다고 하네요. RLC 회로도 항상 이차 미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뭔, 이 복잡한 게 또 뭐냐 봤더니 일단 일단 뭐 Y는 출력이래요. 뭐 그래 그건 뭐 알겠어요. 유티가 입력이다. 그래, 뭐 입력 아, Y가 뭐 답이 해답이 출력이겠지. 여기까지 그러려니 하는데 여러분 이 기억나세요? 자연주파수 natural frequency, damping ratio, system gain. 이거 RLC 할 때 다 한 번씩 그냥 들어는 봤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쓰인다네요. 그래서 아, E 어, 델타 오메가 n 얘가 이제 어, 마찰력 역할을 한다는 건데 와, 매칭이 안 돼요. 저는 머리, 머리가 그걸 못 따라가겠어요, 아직은. 어, 네. 그리고 오메가 n의 제곱 얘가 어, 이건 뭐였더라? 어, K 회복력이래요. 어, 그것도 이해가 이거 그 어, 무슨 아, 그래서 제가 모르는 이 영상은 사실 여러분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어쩌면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적어도 도움이 되, 조금은 조금은 됐길 바라고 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 지금까지 이 층 이게 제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 찝찝함의 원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날 진짜 이젠 음, 미분 방정식을 로 알엘씨를 풀어서 갖가지 이제 damping ratio라던가 뭐 overdamping, critical damping, underdamping 뭐 이런 경우를 좀 더 물리적으로 직관적으로 와닿을 수 와닿을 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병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phasor나 라플라스도 하긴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여기서 이거 하느라고 계속 아무것도 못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거 꾸준하게 계속 봐줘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예, 이 시리즈도 같이 병행을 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